네, 감사합니다. 찬양과 찬양 가사처럼 천구백칠 년의 부흥의 역사가 이 땅에 다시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목요일 저녁에 우리 기도회 시간에 한국교회사 강의가 있었는데요. 어, 그 강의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것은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우리가 지금 잘 믿고 있는 것인가, 우리 선배들, 선조들에 비추어 봤을 때 우리의 신앙이 좀 부족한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어, 다시금 천구백칠 년의 부흥이 오기, 오기 위해서는 또 우리가 믿음으로 또 신앙으로 바로 서 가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러한 생각. 오늘 찬양대 찬양 가사처럼 우리가 다시 오는 것을 바라고 소원하는 마음에 또 우리 자신을 돌보고 돌아보는 그러한 어, 가을이 되었으면 합니다. 날씨가 좀 쌀쌀해졌어요. 어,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고, 가을이 오는가 했더니 이제 겨울 온 것 같은 어떤 분은 그러한 느낌도 받고 있습니다. 빌립보, 지난주에 이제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가게 됩니다. 빌립보라는 곳에 가서 만난 사람이 루디아입니다. 루디아를 만나게 돼서 이제 믿는 사람도 하나, 한 명 생겼어요. 그리고 있을 곳도 생겼어요. 루디아가 우리 집 와서 있어라 라고 해주니까 얼마나 좋은지. 뭔가 사역을 함에 있어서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힘이 되고 좋은 일입니다. 거기에다가 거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 또한 든든한 몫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전도 새로 개종한 사람이 있고 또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그 기분 좋은 그 기분을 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사역, 전도 사역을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곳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방해꾼이 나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귀신 들린 여자가 바울과 실라 그의 일행들을 알아봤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다. 육적으로 알아본 것이 아니라요, 영적으로 알아봤어요. 귀신같이 알았어요. 예. 그럼 귀신이 있어요, 없어요? 예, 귀신이 있습니다. 어. 귀신같이 알아봤는데, 알아보기는 잘했는데, 그러면 귀신도 조금 여기서 보면은요 좀 멍청한 것 같아요. 왜냐면 알아봤으면 자기가 숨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어떻게 될 줄 모르고 몰랐다는 것밖에 더 됩니까? 남 점, 점쳐주게 하고 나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알게끔 하고 그리고 뭔가 저기 하는 그러한 일을 하는 귀신이 자기 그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는 거 몰라서 사도 바울에게 그렇게 하느냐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귀신이 오늘 나오는 귀신이 좀 어설펐다. 어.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그 나타났을 때 어쩌면은 숨었어야 됐습니다. 도망갔어야 됐습니다. 근데 안 그러고 오히려 어, 사도 바울과 맞서게 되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오라! 그러니까 한마디도 못하고 나왔어요. 여러분, 귀신이 있다고 말씀하셨죠? 예, 귀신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귀신 무서워하지 마세요. 설령 여러분들 눈에 보인다고 하더라도 무서워하지 마세요. 왜? 절대 여러분들 못 이깁니다. 예, 예, 절대 우리를 못 이깁니다. 그러니까 나를 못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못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 근데 귀신 들린 여자의, 여자에게서 귀신을 내쫓아줬는데 잘한 일이에요, 못한 일이에요? 잘한 일이에요. 근데 이 상황은 이상하게 돌아갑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귀신 들린 여자가 점을 칩니다. 점을 쳐가지고서 잘 맞춥니다. 한마디로 용한 점쟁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능력 있는 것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 여종을, 여자를 주관하는 주인이 또 있더라라는 것. 진짜 귀신 들린 이 사람이 능력이 있으면 그 주인이 있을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니, 세상의 일들이 그렇더란 얘기입니다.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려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여기서 이 저기 한 것이 뭐냐면은요, 이 사람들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민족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로마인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빌립보에 있는 사람들도 로마의 속국입니다. 그 사람들이 로마인이 아니요. 그런데 자기들은 로마인이고 이 사람도 유대인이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면은요, 사도 바울이 로마인이에요. 예, 로마 시민권을 가진 로마인이에요. 그러니까 상황을 말하는 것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주 돌려가지고서 이 상황을 묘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로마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했다. 좋은 일 했는데 오히려 매 맞고 옥에 갇히게 됩니다. 물에 빠진 사람 구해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한 거죠. 결국 바울과 실라는 매 맞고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바울과 실라가 한 행동이 평범하지가 않더라라는 것. 보통 사람 같으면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매, 매 맞았어요. 그리고 옥에 갇혔어요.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기도하고 찬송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길까?
힘들거든요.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과 실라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평, 일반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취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하고 찬송하는 겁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 그러한 마음, 우리는 그러한 마음조차도 가질 그러한 여유나 그러한 믿음, 그러한 것도 있기가 힘들 텐데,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요, 기도하고 찬송한 것이 문제를 해결했더라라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일반적인 생각 같으면 그거 가지고 되겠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기도하고 찬송한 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불러오더라라는 것, 하나님으로 하여금 행하게 하도록 하는, 하는 그러한 일을 이루어합니다. 이 상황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실질적으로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국 기도와 찬송이 옥문을 열게 하고 그들이 매인 것을 벗겨지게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매 맞고 옥에 갇혔을 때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매 맞고 옥에 갇힐 일이 제가 볼 때는 없어요. 거의 영 퍼센트예요. 그렇죠? 요즘 뭐 죄소저기 한다고 해서 매 때리진 않잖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쉽게 뭐 옥에 갇힐 일도 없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매 맞고 옥에 갇힐 일은 없어요. 그러나 상황적으로 봤을 때 이 상황, 이러한 상황, 어떠한 상황일까? 몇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러한 상황에 우리가 처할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할 것이냐라는 것, 어, 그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지금 바울과 실라가 사, 처한 상황은요, 억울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 상황은 정당하지가 않아요. 부당해요. 옳지가 않아요. 뭔가 제대로 재판한 것도 아니고 일을 자세히 물어본 것도 아니고 일방적으로 한쪽 얘기만 듣고서 지금 이 사람들을 매를 때리고 옥에 가둡니다. 부당한 겁니다. 그리고 오해를 삽니다. 자기들은 그냥 귀신 내쫓아준 것뿐인데 장사 못하게 했다라는 것으로서 엉뚱한 것, 이상한 것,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라는 것으로서 오해를 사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자기들이 누군지 몰라줍니다. 사실 바울과 실라는 로마 시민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무언가 남에게 해코지를 하는 그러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몰라줍니다. 상황이 이렇게 억울한 상황이다. 여러분들은 언제 억울한 상황이 되어보셨어요? 그 억울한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지난 십삼 일 날 오전 두 시 오십 분에 김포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한 여자가 뛰어내려서 자살을 합니다. 어린이집 보육교사입니다.
아, 그 주머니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내가 짊어지고 갈 테니 여기서 마무리됐으면 좋겠다. 어린이집과 교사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해달라. 미안하다라는 유서가 발견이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요, 아이들하고 같이 어디를 그 갔나 봐요. 무슨 현장 학습을 갔나 봐요. 가가지고서 있는데 이 선생님이 보육교사가 이 뭐야, 돗자리를 이제 터는 털려고 하는데 애를 밀친 것처럼 보였는지 밀쳤는지 하여튼간 그렇게 된 거예요. 그걸 가지고서 이제 맘 카페라고 에스엔에스 그 맘 카페에 막 올라온 거예요. 아동학대했다고, 애 학대했다고. 이것이 막 올라와 가지고서 항의기로 올라오고 뭐 조사나 저기 되고 이 어려움 막 저기 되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조사를 해보면 그냥 아이, 그러니까 돗자리 챙기느라고 아이를 이제 좀 밀었나 봐요. 저기에서 얘 저쪽으로 가, 저기 하라고. 근데 그것이 보기 나름이죠. 그런데 그래서 올라갔는데 엄마들이 또 알지 못하고 막 해가지고서 난리 쳤죠. 그 다음에 또 이거 잠잠해질라 하는데 또 이모가 또 뭐 해가지고 지금 또 반대로 이 자살했잖아요. 어우, 자살하는 딱 그 시점에서 그냥 탁 떨어지네요. 아이고야. 어이. 그것 때문에 또 이제는 또 반대로 이제 또 이제는 이모가 이제 또 난리가 났어요. 국민청원 오만 건이 넘었습니다. 정확하게 저기 해가지고서 어떻게 해달라고 청와대에다가 지금 하는 거, 국민청원. 상황이 그렇게 돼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상황 속에서도 이러한 억울한 일이 있을 수가 있다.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요, 억울한 일을 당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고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극과 극의 반응을 보입니다. 한 부류는 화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막 열내요, 폭발해요, 어, 분을 참, 어, 참지 못합니다. 또 한 부류는 그냥 삭히는 사람입니다. 어, 어떻게 할 수 없기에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방문 콱 틀어 잠그고서 혼자 끙끙대며 힘들어하는 그러한 부류의 사람들. 어찌되었든 둘 다 힘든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둘 중에 하나의 행동을 취할 수도 있었습니다. 막 옥문을 흔들면서 우리가 누군데 당신들 우리 이렇게 하느냐, 알지도 못하면서 왜 그러느냐 라고 오히려 소리 지르면서 화내고 막무가내로 행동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그냥 감옥 안에 틀어박혀서 이제 어떻게 하지, 이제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풀죽어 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러한 행동을 취하지 않고 오늘 말씀에서 보듯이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분을 내지도 않았고 풀죽어 있지도 않았습니다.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오해를 살 수 있고 억울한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성경에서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 한 가지는 뭐냐? 속상한 일이 있으면 기도하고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억울한 일이 있으면 기도하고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부당하다고 생각해도 기도하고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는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방법이다라는 것. 그럴 기분이 아니어도, 마음은 그렇지 않아도, 내 감정은 그렇지 않아도 기도하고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힘든 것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억울한 것을 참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 속상한 것 달랠 수가 있다라는 것. 억울한 일 당할 때, 지금 사도 바울과 실라는 너무나 억울한 상황입니다. 제대로 한 것도 없는데, 해 끼친 것도 없는데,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억울한 일 충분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분내지 마시고 그저 삭히지 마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 안에서 기도하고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과 실라의 처지는 무력한 상황이었다. 한마디로 힘이 없는 상황이다. 낯선 땅에 가가지고서 억울하게 매맞고 옥에 갇혔습니다. 대항할 힘이 없습니다. 그냥 붙잡아서 때리니까 맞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옥에 가두니까 그냥 갇힙니다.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우리가 삶을 살면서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게 능력이 없을 때, 한국말로 백이 없을 때, 돈이 부족하고 건강이 좀 따라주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찾아봐도 별로 없을 때, 거기에다가 더 해가지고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라도 좀 있으면은 그러면 그래도 괜찮을 텐데 도와주는 사람마저도 없을 때는 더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명절에 시댁에 갔는데 전부 시어른들만 있고 시누이들만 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남편이라도 자기 편이 돼주면 좋겠는데 대한민국 남편 중에서 그렇게 하는 남편이 <laughs> 없어요. <laughs> 뭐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거의 없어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그게 얼, 여러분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 줄 아세요? 내가 힘이 없는 상황이고 뭐 그러잖아요. 상황 자체가. 그리고 내가 뭐 할 수 있는, 그리고 나를 도와주거나 편들어주는 사람도 없을 때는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럴 때는 여러분, 어, 여러분이라도 당당해지면 되겠더라. 제가 어떤 분 얘기를 듣는데 우리 교회 집사님이 신혼여행을 갔다 딱 오는, 오는 날, 신혼여행 갔다가 딱 오는 날 시아주버니들이 다 모였대요.
네 명인가 되는 것 같아요, 우리 형제들이. 그런데 딱 오자마자 도착해서 시댁에 들어가는데 아주 시아버지 딱 모여가지고서 하는 말이, 아유 재수씨 저기 가서 술상 좀 봐와요 그러더래. 첫날 들어가는데 술상 좀 봐요. 그러면 이 처지에서 지금 약자잖아요. 말도 못하는, 어? 어떻게 할 수 없는. 근데 우리 그 집사님이 대단하시더라고. 탁 한 얘기가, 아니 아주버님들은 호랍이에요? 어? 형님들 다 오다고서 저한테 술상 보라고 그러냐고. 나 저기 집 술상 보라, 보자고 여기 우리 남편하고 결혼한 거 아니라고. 한 방에 끝내버렸대요. 자기가 당당하면 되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뭐 술상 봐달라는 얘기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상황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혀가지고 기도하고 찬송한 것이 딱 그 시기더라라는 것. 나는 힘이 없어요. 도와줄 사람도 없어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나만 당당하면 되겠더라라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믿는 사람으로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 그거밖에 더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이 당당한 겁니다. 기죽지 않고 힘들어하지도 않고 믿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그 기도 그리고 찬송. 힘이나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실 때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찬송할 마음이 생기지 않아도 최소한 음악 틀어놓고 찬양 틀어놓고 그러고서 여러분들이 계세요. 그냥 풀 죽어 있지 말고 여러분들만큼이라도 당당해지시란 말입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는 당당했어요. 하나님 믿는 것에 대해서, 자기들이 믿는 신앙에 대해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당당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힘이 없을 때, 우리가 무기력할 때, 우리가 무언가 위축될 때 오히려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믿음으로 당당해지는 그러한 용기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바울과 실라가 처한 상황은 막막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감옥에서 얼마나 갇혀 있어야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일이 진행될지 모릅니다. 도시의 분위기는 심상치 않습니다. 사람들은 어, 합쳐가지고서 자기들을 공격해 오고 있습니다. 한국말 그런 거 있죠. 국민 정서를 생각해서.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 재판을 할 때 판사가 그런 말을, 문구를 써요. 똑같은 죄인데 살인죄면 살인죄인데 누구, 어떤 살인죄는 국민 정서를 생각해서 더 심하게 때리고 어떤 거는 그냥 또 그렇고, 우리나라 그 법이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빌립보라는 이 국민 정서는 아주 나쁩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에게 불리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어쩌면 그 어린이집 교사 왜 자살했을까? 그 상황이 지금 힘든 것도 있지만 억울한 것도 있지만 더한 것은 뭐냐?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야 되는데, 더 좋아야 되는데 오늘보다 내일이 두 배, 세 배 더 힘들어질 것 같으니까 사람들이 극단적인 행동을 취하고 맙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내일 힘들 것 같아도요, 오늘 기도하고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란 얘기예요. 더 좋아져야만 된다? 그거는 아직 몰라요. 지금 사도 바울이, 실라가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실 거야 라고 해가지고서 기도하고 찬송한 거 아닙니다. 우리가 상황 같았으면 그랬을 거 아니에요. 매 맞기 전에 하나님이 좀 빼주시고, 감옥 갇히기 전에 하나님이 좀 풀어주시고 그랬어야 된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과 실라 매 엄청 맞았어요. 옥에 갇혔어요. 하나님 그저 놔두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는 그 모든 시간 동안에 수많은 죽음의 위협을 당하고 강도의 위협을 당하고 사람들의 오해를 받고 옥에 갇히고 매도 맞고 엄청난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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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그런 고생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빼주시면 되는데 아니요. 그런 것을 하고 지나가도 사도 바울은 이 상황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내가 해야 될 기도하겠다라는 것, 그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고 나가겠다. 그것이 우리의 상황도 마찬가지란 얘기예요. 뭔가가 확실하게 보여가지고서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믿음 가지고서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하자 묶인 것이 풀리고 옥문이 열렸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많은 부분의 삶 속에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 내 능력으로 해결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는 것이 더 쉬워요. 그것이 더 빨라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기도와 찬송이다라는 것. 그냥 말로 그냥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아니, 어떻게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기도하고 찬송한다고 해서 상황이 달라지는 것, 그 말도 안 됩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상황이 변했습니다. 초대교회가 생기고 지금까지 이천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럼 교회가 지금까지 그 모든 신앙을 유지해오고 발전해오고 세계 곳곳에 믿는 자들이 많아지고 한 것은 우리가 투쟁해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전쟁해서 그렇습니까? 싸워서 그랬습니까? 전쟁도 했었죠. 그러나 실패했습니다. 진정 믿는 사람들이 한 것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핍박과 환난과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믿는 사람들이 한 것은 다른 거 아닙니다. 기도하고 찬송한 것입니다. 그것이 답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유지하도록 했고 하나님을 통한 기적을 체험하도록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시편의 거의 많은 부분을 다윗이 썼어요. 그것이 뭡니까? 기도와 찬송입니다. 다윗의 인생이 얼마나 험한 인생인데요. 젊은 나이에 오해받고 시기받고 쫓겨다니는, 그리고 하루하루 간신히 연명하고 내일은 어떻게 살 것인가, 막막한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광야에서 떠돌아다녀야 되는, 그리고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 함께한 식솔들을 챙겨야 되는, 그리고 블레셋의 적이 있고 심지어 자기 동족인 유대인들의 이스라엘도 사울왕에 의해서 적이고 모든 사면이 막혀있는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한 건 뭐냐 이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그것이 믿는 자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부터 십 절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이 성도님들을 힘들게 합니까? 무엇이 성도님들로 하여금 낙심하게 합니까? 무엇이 성도님들로 하여금 좌절하게 합니까? 무엇이 성도님들로 하여금 포기하게 합니까? 저 올해 시월, 십일월 지나가면서요, 이런저런 생각 참 많이 하게 돼요. 그래도 감사한 것은 가만히 그래도 기도하고 있, 어, 있었던 것이 감사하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것에 감사하고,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리고 또 함께 또 나아갈 수 있음에 또한 감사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사도 바울과 실라같이 억울한 때에 있습니다. 그리고 힘이 없을 때 있습니다. 그리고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일수록 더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는, 그리고 체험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삶을 살다 보니까 억울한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해받고 또 시기하고 또 질투하고 또 욕하고 비방하고 하는 그러한 모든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소연할 데도 없고 너무나 힘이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일이 막막합니다. 내일은 또 어떤 일이 있을까? 좋은 일이 있기를 기대하고 소망하고 용기가 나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그저 풀죽고 힘든 것뿐입니다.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도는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우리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기도하고 찬송할 수 있는 용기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러한 신앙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것으로 인하여 일어서며 그것으로 인하여 앞으로 향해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의 자녀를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하겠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인도하고 나를 주관하시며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이 계시오니 그 하나님 믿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